사랑하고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오늘 토론 잘 보셨습니까? 지금 익산은 인구 감소와 각종 의혹으로 침체된 익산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누가 더불어민주당 후보로 적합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제 다음 주면 시장 경선이 시작됩니다. 삼선 시장은 마지막이기 때문에 무소불위입니다. 이제 변화를 열망하는 시민들이 나서야 합니다. 지켜만 보고 있으면 안 됩니다. 행동으로 나서야 됩니다. 익산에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합니다. 바꿔야 바뀝니다. 경찰 출신이 어떻게 시장을 하냐고 방금 이야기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검찰총장이 대통령이 된 시대입니다. 저는 잘할 수 있습니다. 익산서장도 해봤고 얼마든지 익산의 대전환의 위기를 대변화의 계기로 저는 삼을 자신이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 저는 지금 지지율이 급반등하고 있습니다. 저 조용식을 붙들어 주시고 꼭 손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1분 다 사용했습니다.